날씨가 오락가락하지만 그래도 봄은 봄이죠. 벚꽃도 많이들 구경하는 시즌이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집에서 하는 일들, 특히 시대가 또 이렇다 보니 책상 위에서 하는 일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만 하더라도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이, 그리고 직장인들은 출근과 재택근무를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업무가 일상이 됐죠. 어떻든 이렇게 이 책상 위가 이젠 공부나 게임만 하는 그런 곳이 아닌 정말 중요한 삶의 한 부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책상 인테리어, 데스크테리어라는 게 뜨고 있죠. 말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아무튼 이 데스크테리어의 핵심은 바로 필요한 것만 딱 두고 깔끔하게 공간을 잘 활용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우선 다른 사람들이 봐도 멋지고 심플한 공간이면 언제든지 딱 봐도 기분이 좋을 거잖아요. 무겁고 자리만 차지했던 그 데스크톱 피씨를 책상 위에서 싹 치워버린 삼성전자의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이 출시된 지 벌써 사 년 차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맞아서 이번에 삼성 스마트 모니터들도 더 좋아졌는데요. 어떤 부분들이 더 좋아졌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삼성전자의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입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친구는 삼십이형 크기의 모니터죠. 이번에는 삼십이형 크기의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진 엠 에잇과 그리고 엠 세븐, 그리고 풀에이치디의 해상도의 그 삼십이형과 이십칠형, 이렇게 사이즈도 고를 수 있게 가격도 저렴한 보급형 모델인 엠 파이브가 함께 출시됐습니다. 엠 에잇과 엠 세븐은 디스플레이 화면 밝기 그리고 약간의 기능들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튼 지금 제 옆에 있는 친구는 엠 세븐 모델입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과의 인연은 이천이십 년이죠. 제가 거진 한 사 년 전에 만났던 친구였습니다. 당시에 제가 소개할 때는 삼성 스마트 티비가 이 모니터로 쏙 들어왔다, 이렇게 좀 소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모니터라는 녀석이 감히 삼성 티비를 넘본, 그러니까 감히 선을 넘었던 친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오면서 우선 화이트 톤으로 화사하게 바뀐 게 요번 특징입니다. 최근에 모니터들이 화이트 컬러를 많이들 강조를 하고 있는데 지난해에 삼성 스마트 모니터 엠 에잇이 화이트 컬러의 슬림하고 그리고 멋진 디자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이 디자인에 조금 더 슬림해지고 그리고 깔끔해진 디자인으로 돌아온 게 바로 요번 엠 세븐의 특징입니다. 스탠드는 엠 에잇과 엠 세븐이 조금 다릅니다. 엠 에잇은 더 넓고 단단한 느낌이라면 제 옆에 있는 엠 세븐은 얇고 슬림한 이렇게 둥근 기둥 형태로 돼 있죠. 그리고 이 친구의 특징, 세로 모드로 볼 수 있는 피벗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 세로 모드로 돌리면 화면이 알아서 돌아가는 오토 피벗 기능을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요즘 가장 유행하는 뭐 쇼츠 영상, 이런 세로 영상들이 인기가 많은 시대에 이 기능은 참 유용한 기능 중 하나죠. 이천이십삼 년형 삼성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은 유에이치디 해상도의 브이에이 패널, 그리고 십육 대 구 화면비에 삼백 칸델라 화면 밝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스알지비는 구십구 퍼센트 수준의 그리고 높은 명암비를 자랑하는 에이치디알 텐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주사율은 최대 육십 헤르츠의 응답 속도는 사 밀리초 수준이죠.
자, 이 정도 사양만 보면 지난해 출시한 스마트 모니터 엠 에잇이죠. 고급형 모델인 엠 에잇의 스펙이 거의 요번에 이천이십삼 년형 엠 세븐에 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신 뭐 후면의 포트들을 좀 살펴보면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버전 포트가 한 개, 그리고 육십오 와트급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유에스비-C 포트가 한 개, 그리고 유에스비-A 포트가 두 개씩 자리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은 이 화이트 톤 컬러에 맞게 다 요번에 깔끔한 밝은 그레이 톤의 케이블로 통일이 됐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같은 이런 액세서리들은 그레이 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리모컨은 티비와 같이 화이트 톤으로 다 정갈하게 맞춰졌습니다. 물론 포트가 약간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이런 부분들을 모두 충족하는 게 바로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삼성 스마트 모니터라는 콘셉트라는 게 바로 그 핵심일 겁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 처음 등장한 삼성 스마트 모니터 M 시리즈는 지금까지 출시되었던 모니터들의 개념을 확 바꾼 친구였습니다. 어, 리모컨으로 삼성의 스마트 티비들처럼 오티티 앱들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그런 모니터였죠. 물론 뭐 포트나 이런 걸 보면은 확장성이 어, 다른 모니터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 보일 수는 있습니다. 뭐 그러나 이 모니터는 이 핵심이라는 게 이 모니터 안에 스마트 티비에 있는 기능들, 원룸이나 뭐 투룸, 오피스텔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 책상 위에 어, 티비 기능이 있는 모니터를 방 안에 두고 침대에서 이렇게 잠을 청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딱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바로 요 녀석이죠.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오면서 키보드와 마우스와의 연결성도 더 좋아진 게 이 제품의 특징이죠. 키보드와 마우스로 무선이나 아니면 유선으로 연결을 해주면 이전과 다르게 이천이십삼 년형 스마트 모니터 M 시리즈들은 이제 메인 화면에서도 편리하게 메뉴들을 자유롭게 이동을 하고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이전에는 이런 스마트 홈 화면에서도 리모컨으로만 이 조작을 할 수 있게 했었는데 이제는 이 마우스로도 편리하게 조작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또 요즘에는 많이 사용하는 오티티 로그인을 할 때 이메일 주소나 뭐 아니면 비밀번호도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용해서 편리하게 로그인도 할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매년 출시됐던 모델들을 제가 리뷰를 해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의 경우는 이전보다 조금 더 쾌적해진 느낌입니다. 어쨌든 앱 전환 속도도 그렇고, 그리고 게이밍 허브, 엑스박스 게임 패스나 아니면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 서비스를 이용하면 인터넷을 이용해서 게임 설치 없이 뭐 triple A 게임들을 즐길 수가 있는데, 이게 정말 어 제가 조금 실행을 해보고 뭐 체험을 해봤을 때 정말 이전보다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해줬습니다. 이전에는 뭐 솔직히 좀 게임을 즐길 때 약간 끊긴다는 느낌이 살짝 들기도 했고요. 그리고 약간 기능이 있긴 해도 어 아직까지는 좀 쾌적하지 않다 이런 느낌이 조금 더 강했다면 이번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은 이번에 제가 와룡과 같은 액션 게임을 즐겼을 때 충분히 게임 패드와 그리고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게임을 즐겨도 끊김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밖에 이십일 대 구 화면비를 지원하는 ultra wide game view 기능도 잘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보다 더 좋아진 부분을 하나 더 꼽자면 두 개의 콘텐츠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이 multi view 기능이 이전보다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기존에는 뭐 위아래로 약간 잘려서 보인다거나 아니면 조금 부자연스럽게 보였더라면 이번에는 화면을 더 꽉 채워서 십육 대 구 화면대로, 그러니까 티비가 항상 보여줬던 multi view 기능을 이번에 제대로 구현하는 게 바로 이 기능의 특징입니다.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 바로 My Contents 기능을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My Contents는 스마트폰과 삼성의 이 SmartThings 앱과 연결해서 작동을 하는 건데, 이 모니터가 이전까지는 피씨나 노트북 아니면 콘솔과 같은 것들과 연결이 돼야 정보를 얻거나 했었다면, 이제는 이 친구가 사용자와 스마트폰과 연결돼서 오늘 날씨나 최근에 찍었던 사진들 뭐 이런 것들을 화면으로 간단하게 보여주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 기능의 특징입니다. SmartThings 앱으로 뭐 스마트폰을 등록을 하면 모니터가 꺼져 있어도 뭐 알아서 이 화면을 띄워주는데요. 추후에는 이 삼성이 My Contents는 계속해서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이 기능이 더 유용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지난번 스마트 모니터 시리즈와 같이 후면의 슬림 핏 카메라를 탈부착할 수 있게 해서 웹캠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엠 에잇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슬림 핏 카메라를 기본 제공한다고 해요. 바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삼성의 workspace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나 구글 미트와 같은 서비스들을 이용해서 화상회의라든가 아니면 피씨 없이 업무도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모니터의 특징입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을 하시면 노트북이나 피씨가 일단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삼성 스마트폰, 가령 뭐 삼성 갤럭시 S 시리즈나 어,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뭐 폴드와 같은 제품들을 사용하면 가장 익숙하실 이 삼성 덱스도 지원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또 애플의 어, 에어플레이도 잘 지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앞서 설명한 대로 유에스비-C 포트도 육십오 와트급의 피디 충전을 지원하고 있어서 노트북 전원 어댑터도 필요 없이 작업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사용자의 눈 피로도를 고려해서 모니터가 설치된 환경의 빛을 알아서 감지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의 조도 센서가 바로 이 모니터에 들어가 있는데 사십이 단계로 자동 조절이 되는 에이아이 화질 최적화 기능이나 아니면 눈 보호 모드를 이용하면 오랜 시간 동안 모니터를 이용해서 작업하기도 좋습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 시리즈들은 사실 구매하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고성능의 피씨는 뭐 필요 없는 분들, 티비도 꼭 뭐 필요 없는 분들, 특히 이 모니터는 인터넷만 연결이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성 티비 플러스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죠. 엠비씨의 뭐 무한도전이나 아니면 나 혼자 산다와 같은 예능들, 그 외에도 뭐 스포츠나 드라마, 예능과 같은 뭐 백 개가 넘는 채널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이 모니터의 특징입니다. 또 여기에 우리가 흔히 쓰는 유튜브 앱부터 시작해서 어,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티빙, 웨이브, 왓챠 뭐 이런 앱들을 다 지원하는 게 바로 이 모니터죠. 스피커도 일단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리모컨도 제공하고, 게다가 모니터니까 또 스탠드가 싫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M7 기준으로 가로 세로 백 밀리미터의 VESA mount도 지원을 합니다. 저는 이 삼성 스마트 모니터를 거진 한 삼 년 넘게 사용 중에 있는데 정말 이 오티티 앱이 내장되어 있는 것만으로도 최고지 않나 싶습니다. 이전에는 뭐, 어, 뒤에 이 스택 피씨를 모니터 뒤에 설치해서, 음, 세컨 모니터로, 어, 두고 뭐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뭐 모니터 한쪽에 이렇게 창을 띄워놓고 쓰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예 모니터 자체가 간단한 리모컨으로 조작이 된다. 그런데 이제는 블루투스로도 모니터 리모컨으로도 잘 조작이 된다고 하니까 멀티 페어링을 지원하는 뭐 키보드와 아니면 마우스만 있으면 더 작업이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토 피벗을 지원하는 부분도 상당히 재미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들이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했어요. 이천이십삼 년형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씨넷코리아 윤현종 기자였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